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짧은뜨기로 사각뜨기를 떠볼게요. 매직링을 만들어주세요. 링 안쪽으로 짧은뜨기 8개 떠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8개까지 떴으면 꼬리실 잡아당겨서 링 조여주세요. 이번에는 빼뜨기 없이 사각뜨기를 뜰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바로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3개를 떠주세요. 첫 번째 코에는 링을 걸어서 표시해주세요. 첫 번째 코에 2개 더 떠주세요. 그 다음 코에는 한 코에 하나 떠주시고요. 그 다음 코에 또 한 코에 3개를 떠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옆에 코에는 한 코에 하나, 그 다음 코에는 한 코에 3개 떠주세요. 그 다음 코에는 하나, 옆에 코에는 한 코에 3개. 마지막 코 하나 떠주세요. 링 걷어내고 첫 번째 코부터 또 뜰게요. 여기 세 코 뜬 자리 있잖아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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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를 하나, 둘, 세 개 중에 가운데 코에 이제 세 코씩 늘려가지고 단을 계속 떠주시면 되거든요. 첫 번째 세 개 중에 첫 번째 코에 한 코 뜨고, 첫 번째 코니까 단수링 걸어서 표시를 해주세요. 그다음에 두 번째 가운데 코에는 세 개를 떠주세요. 짧은뜨기. 하나, 둘, 세 개. 다음 코에는 하나. 다음에 가운데 하나 뜨고, 또 여기 세 코 나왔죠? 하나, 둘, 셋. 그래서 세 개 중 첫 번째는 한 개 뜨고, 두 번째는 세 개 뜨고.
그 다음 코는 하나. 그 다음에 또 옆단에 한 코 있는 거 하나 뜨고, 모서리 부분 세 코 나온 거 첫 번째는 한 코 뜨고, 가운데는 세 코, 그 다음 코 하나. 그 다음에 옆단에 한 코 있는 거 하나 뜨고, 또 여기 모서리 부분 3개 나왔죠? 첫 번째 코 하나, 두 번째는 한 코에 3개, 그 다음 코 하나, 옆단에 한 코 있던 거 하나 뜨고, 이렇게 해서 3단까지 완성이 됐네요. 다음 단 뜰게요. 첫 번째 코에 한 코 뜨고 표시링 걸어서 표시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또 3개의 코 나왔죠? 첫 번째 코는 하나 뜨고 가운데 코 3개 떠주세요. 다음 코 하나. 단이 늘어날수록 두 코, 두 코, 두 코, 두 코 해서 총 8코씩 늘어나요. 여기 이제 3코로 늘어났어요. 그래서 옆단 부분 한 코에 하나씩 3코 떠주세요. 하나, 둘, 세 개. 그 다음에 또 모서리 3개 있는 부분 첫 번째는 하나 뜨고 두 번째 3개 떠주세요. 그 다음 코 하나. 또 옆단에 한 코에 하나씩 3개. 하나, 둘, 그 다음에 모서리 하나, 둘, 세 번째, 첫 번째는 한 코 뜨고 두 번째는 3개. 다음 코에 하나. 그 다음에 또 옆단 나왔네요. 한 코에 하나씩 3개. 그 다음에 모서리 3코 늘렸던 곳 또 나왔어요. 첫 번째 한 코, 가운데 3코, 그다음에 세 번째 코 하나. 여기서 옆단 한 코 떠줬죠? 두 개 한 코에 하나씩 떠주세요. 이렇게 4단까지 떠줬어요. 한 번 더 해볼게요. 첫 번째 코에 한 코 뜨고 그 다음 코에도 하나. 그 다음에 또 모서리 나왔죠? 그대로 하시면 돼요. 첫 번째 하나 뜨고, 두 번째 세 개 뜨고, 세 번째 코에 하나. 이번에는 옆단이 이제 5개로 늘어났을 거예요. 두 코씩 늘어나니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한 코에 하나씩 5개 떠주세요. 그 다음에 또 여기 모서리 부분 3코 나온데 첫 번째 하나 뜨고, 두 번째는 3개, 마지막 코 하나, 또 옆단에 한 코에 하나씩 5개, 3개 중에 첫 번째 하나, 두 번째는 3개, 세 번째 코 하나, 그 다음에 한 코에 하나씩 5개, 2개, 3개, 4개. 또 모서리 부분 첫 번째 한 코 뜨고, 두 번째 한 코에 3개 떠주세요. 그 다음 코 하나. 여기서 2개 떠줬으니까 여기 3개 남았죠? 하나, 둘, 셋. 네, 빼뜨기 없이 사각뜨기를 떠봤고요. 빼뜨기 있는 거랑 비교를 해보면 여기 빼뜨기 자리 여기가 있고 여기는 없고, 그래서 조금 더 깔끔하게 떠져요. 네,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